자, 예제 1번 문제 보게 되면요. Y는 3x제곱이라고 하는 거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 이동시킨 그래프가 7,5를 지나고 점근선이 y는 2다. 자, 일단 평행 이동부터 시켜볼게요. X축 방향으로 m만큼 움직였으니까 x 대신에 x-m을 대입하고, 그 다음 y축 방향으로 n만큼 움직였으니까 뒤에다가 플러스 n 얘를 적어주면 되겠다. 그죠? 그리고 얘가 7,5를 지난대요. 지난다라고 하면 우리가 여기다가 대입해서 만족시키게끔 만들어주면 되겠네. 다음, 점근선의 방정식이라고 하는 게 y는 2래요. 자, 봐봐. 점근선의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지수 뒤에 있는 얘라고 했었지. 얘가 2라고 하는 뜻이야. 그러면 n이라고 하는 게 2가 되겠네? 이해돼요? 다음 7,5를 대입해 볼게요. 5라고 하는 거는 3의 7-m제곱 플러스 2가 되겠네? 여기 있는 이 2가 넘어가게 되면은 얘 값이 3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얘가 3이 되기 위해서는 m이라고 하는 값이 6이 되어야 되겠다? 맞아요? 자, 그러면 m 더하기 n이라고 하는 거 6 더하기 2가 돼서 8이라고 하는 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예제 2번 문제. 예제 2번 문제 보게 되면은 y는 2x제곱이라고 하는 거. 얘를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을 해서 얘를 만든다라는 뜻이죠. 그죠? 자, 그러면 일단 여기 있는 이 그래프, 얘를 x축 방향으로 c만큼 평행이동을 해요. X축 방향으로 c만큼 평행이동한다. Y는 2의 x-c 얘로 적을 수가 있겠다. 다음, x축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시켰어. X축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우리가 어떻게 바꿔줘야 돼요? 뭐를 뭘로 바꿔줘야 돼요? X축 대칭이야. 어떤 거를 어떻게 바꿔줘야 돼? 네.
마이너스요.
뭐가 마이너스예요?
A요.
X축에 대해서 대칭을 시켰어. 뭐 대신 뭐?
Y 대신 마이너스 Y.
그렇죠.
바다의 브레인이에요.
<laughs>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집어넣는 거야. 자, 그러면은 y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의 2x 마이너스 c제곱 얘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얘까지 평행이동 시켰고 대칭이동 시킨 거야. 얘가 얘랑 동일하대. 이제 A값과 B값 그리고 C값을 다 찾아줄 텐데 얘 2분의 1이지. 얘 2의 마이너스 1제곱이잖아. 얘는 뭐랑 같냐면은 마이너스의 2의 마이너스 곱하기 ax 플러스 b 얘가 된다라는 뜻이야. 맞아요? 자, 그러면 얘 전부 다 전개하게 되면 2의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제곱이 되겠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돼? 얘랑 얘랑 같다라는 거야. 그래서 일단 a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1이 되겠다라는 걸로 찾을 수가 있고요. 다음 여기 있는 마이너스 b라고 하는 거랑 마이너스 c랑 둘이 동일하겠네? b랑 c랑 똑같겠다. 맞아요? 자, 다음 여기에 있는 이 fx라고 하는 게 5, 마이너스 1이 지난데 5, 마이너스 1 대입 한번 해볼까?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거는 2에 마이너스 2에 5 마이너스 c제곱 얘가 되겠네. 맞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2에 5 마이너스 c제곱 얘가 1이 되어야 되는 거잖아. 얘가 1이 되기 위해서는 0제곱이 되어야 돼서 c라고 하는 건 5라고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러면 b라고 하는 게 5가 되고요. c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5가 되겠다. 자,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라고 하는 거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가 되겠네. 9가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예제 3번입니다. 예제 3번 보게 되면은 이 그래프를, 아니, y는 5x제곱이라고 하는 이 그래프를 평행 이동시켜서 얘로 만들었대. 그죠? 자, 이 그래프랑 일치를 하는데 5의 a제곱 더하기 b라고 하는 거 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추가 설명 하나만 들어갈게요. 얘 지금 54페이지 위에 있는 거거든요. K 곱하기에 a의 x제곱이라고 하는 거. 자, 얘는 뭐랑 같냐면요. 여기 앞에 있는 거 얘 있잖아. 지수 앞에 있는 얘는 우리가 여기 있는 지수 자리로 올릴 수가 있어. 이 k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요. A의 로그 a의 k제곱 얘로 나타낼 수가 있지. 우리 로그의 밑변환 공식 할 때 얘랑 얘랑 위치 바꿀 수가 있다고 했었잖아. 그죠? 네? 기억나요? 위치랑 진수랑 위치 바꿀 수가 있다고 했었잖아. 그래서 얘 두 개 위치 바꾸면 k라고 하는 게 되죠. 그래서 얘 곱하기에 a의 x제곱이 돼서 결국 이 k 곱하기 a의 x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a 곱하기에 x 플러스 로그 a의 k 얘로 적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수 앞에 있는 이 숫자들은 어떤 게 오든 상관없이 전부 다 지수 자리로 올릴 수 있다라는 거 얘까지만 알고 계시면 돼요. 알겠죠? 자, 다음 얘 문제 어떻게 푸는지 한번 잘 보셔야 돼요. 자, 얘 그래프를요. 이 그래프를요. 먼저 첫 번째 x축 방향으로 a만큼 움직인다. y는 5의 x-a제곱이 되겠다. 그죠? 그 다음 y축 방향으로 b만큼 움직인다. 플러스 b라고 적을 수가 있겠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나타낼 수가 있냐면 5의 x제곱만 한번 놔둬봐. 5의 x제곱만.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마이너스 a제곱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하냐? 5의 a제곱분의 1 곱하기 5의 x제곱 플러스 b라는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니?
돼요? 여기 있는 이 x만 냅두고 여기 뒤에 있는 얘는 앞에 숫자로 떨어뜨려 버리는 거야. 앞에 숫자로 곱해버리는 거야. 이거 가능해? 돼요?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5의 x제곱만 한번 냅둬 볼게. 여기 있는 마이너스 1제곱은 5분의 1이 되니까 45분의 1 곱하기에 5의 x제곱 플러스 2라고 나타낼 수가 있는 거야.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5의 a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45가 된다라는 걸로 구할 수가 있겠네. 5의 a제곱이라고 하는 건 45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b라고 하는 거는 2가 되겠죠. B라고 하는 건 2입니다. 이 두 개를 더하라고 하는 게 문제에서 물어본 거잖아요. 두 개 더하게 되면은 47이라고 하는 답이 나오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문제 같은 경우 지수 앞에 어떤 숫자가 와 있는데 얘는 어떻게 구할 거냐? 지수 위로 올려도 되지만 이렇게 5x제곱만 냅두고 나머지를 앞으로 숫자로 다 빼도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하면 돼요. 얘를 지수로 올리는 게 편하면은 지수로 올리시고, 또는 앞에 숫자로 다 곱해주는 거, 그게 편하시다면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래서 예제 1, 2, 3번을 한번 봤고요. 자, 예제 4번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예제 4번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4번 보게 되면은 y는 마이너스 2에 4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k라고 하는 게 있다. 자, 얘가 2사분면을 지나지 않도록 하래요. 자, 일단 얘 그래프부터 한번 그려보도록 할까요? 이 그래프부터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에 있는 k라고 하는 거, 얘가 일단 점근선이 되는데 얘가 어떤 숫자인지는 아직 모르죠. 그죠? 자, 다음 얘요. x에다가 0 집어넣게 되면은 0, 마이너스 2의 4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6이고요. k 마이너스 16이라고 하는 점을 반드시 지날 거예요. 이해돼요? 자, 다음. 얘 지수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다, 그지? 그러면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그려지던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 둘 중 하나겠네? 맞아요? 다음. A라고 하는 거 앞에 얘가 마이너스 3이잖아. 맞아요? 마이너스 3이라고 하는 거는 얘 앞에 마이너스가 없었다라고 생각하면 분수가 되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해돼요? 진짜, 아니, 안 되면 지금 빨리 말해요. 괜찮아요? 마이너스 3이라고 하는 거는 8분의 1의 x제곱이니까 얘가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되잖아. 근데 마이너스를 붙였으니까 얘를 반대로 이런 모양이 생긴다라는 거지.
진짜 됐어? 아니, 안 됐는데 됐다고 하지 말아줘, 제발. 진짜 된 거죠? 괜찮죠? 넘어가요. 자, 그럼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결정이 됐어. 자, 얘 그래프를 이제 올릴 거야. 위로 쭉쭉쭉쭉 올려볼 거야. 이사분면이 지나지 않아야 돼. 이사분면을 지나지 않고 이 K값이 가장 최대가 되기 위해서는 얘가 요런 모양의 그래프가 그려져야 되지. 점점 올려가다가 딱 원점을 지날 때 여기 있는 이 그래프가 되겠네? 맞아요? 자, 그러면 0,0을 지나게 되는 이 값을 구해야 되겠다. 우리 0,k-16이라고 하는 점을 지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k로 가질 수 있는 가장 최대값은 16이 되겠다라는 걸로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그래프 개형 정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이 문제에서 솔직히 이 k값 구하는 건 중요하지가 않아. 너네들 그냥 이 그래프 개형만 그리면은 평행이동 시켜서 찾으면 되는 거거든. 근데 이 문제에서 제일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은 이 그래프 개형을 못 잡아서 문제가 생겨. 알겠죠? 여기 있는 이 그래프 개형을 꼭 찾을 줄 알아야 돼. 약속해줘요. 알겠죠? 좋아요. 자, 뒷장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수함수 그래프를 이용해서 대소 관계를 판단할 겁니다. 자, 대소 관계를 판단을 하는데 지수함수 그래프를 그리기만 하면 얘 끝이 나요. 뭐냐면은 자, y는 ax제곱이라고 하는 게 있다. 얘 그래프가 총 두 개의 개형이 있잖아요. 첫 번째로는 얘가 하나 있을 거고 두 번째로는 얘가 하나 있을 거잖아. 맞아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x에 대한 범위가 분명히 주어질 거란 말이지. X의 범위가 여기에서부터 해서 여기까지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A라고 하는 게 1보다 클 때 x축이 작은 게 제일 최소값이죠. x값이 제일 큰 게 최대값이 나와요. 이해돼요? 다음 두 번째로는 a라고 하는 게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는 x값이 제일 작을 때 최대값 나오죠. x값이 제일 클 때 최소값이 나와요. 얘가 끝입니다. 아시겠죠? 물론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다고 한다면 얘가 된다라고 한다면 그래프 개형이 얘 하나랑 얘 하나가 그려지게 될 텐데 얘 같은 경우 얘가 a라고 하는 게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 거고 얘가 a가 1보다 클 때예요. 이 그래프 개형만 그리게 된다면 x값의 이런 범위에 있어서 최대값, 최소값, 최대값, 최소값 찾을 수 있죠. 그것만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알겠죠? 자, 다음.
쭉 넘어갈게요. 쭉 넘어갈게요. 예제 5번으로 볼 텐데요. 참고로 우리 이거 지수할 때 쌤이 대소관계 비교하는 방법이 있다고 했었죠. 밑이 동일할 때랑 지수가 동일할 때 걔랑 똑같은 원리예요. 걔로 풀어도 되고 이 그래프로 풀어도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5번 문제 편하신 대로 한번 풀어보실까요? 예제 5번 한번 풀어보시죠. 자, 예제 5번 봐요. A라고 하는 거는 3이죠. 그죠? 얘 3의 1제곱이에요. B라고 하는 거는요, 3의 3분의 2제곱이죠. A의 B제곱이라고 하는 건 3의 3의 3분의 2제곱이 되겠다. 그죠? 지금 지수들 한번 볼래요? 1, 3분의 2, 3의 3분의 2제곱이다. 그죠? 자, 밑이 3으로 동일해요. 자, 밑이 3으로 동일하다라는 거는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생겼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지수가 작은 게 더 작은 값이 되겠네? 이해돼요? 자, 1, 3분의 2, 3의 3분의 2제곱. 얘네들을 다 비교를 할 거예요. 일단 3분의 2보다는 1이 더 크잖아요. 그죠? 자, 근데 여기 있는 3의 3분의 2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1이랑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더 커요? 보세요. 대소 비교를 할 때는 우리가 거듭 제곱을 해서 큰 게 더 큰 수였잖아요. 그죠? 1을 세제곱한 거랑 3의 3분의 2제곱을 세제곱한 거, 얘 비교를 해보면 얘 1이죠. 얘는 9잖아요. 얘가 더 크죠? 그래서 1보다는 얘가 더 큰 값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가 가장 크고요. 그 다음은 A라고 하는 이 지수 1인 애, 얘가 더 크겠다. 그죠? 그 다음은 B라고 하는 애가 더 제일 작을 겁니다. B가 제일 작은 거. 이해되세요?
1번이에요.
네?
진짜요?
3번인데요?
1번이라고 나오는데요? 아니, 이상한 거 같나?
네?
아니, 대수 이거 아, 그럼 영어 3번이네요.
네. 자, 그래서 3의 3분의 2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에 있는 3분의 2일 거예요. 그 다음에 3이라고 하는 애는 얘 1일 때, x가 1일 때, 지금 얘는 3의 x제곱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리고 쟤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1보다 오른쪽에 있는 여기에 존재하겠다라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대소관계를 이렇게 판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또는 이렇게 봐도 돼요.
얘 그래프 그려서 확인했었잖아요. 자, 지금 밑이 동일하겠다? 밑이 동일할 때는 우리가 대소관계 어떻게 했었냐? 지수가 큰 게 더 크고 지수가 작은 게 더 작다라고 했었죠. 똑같이 대소관계 이렇게 판별해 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지수함수입니다. 아시겠죠? 다음 시간엔 로그함수로 들어가요. 좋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있는 프린트 질문할 거 질문 한번 해보시죠.
이번에 오늘 일찍.